오 이거 봐. 어머머머.
이거 봤어요?
아,
와, 이쁘네.
진짜 자그마한 건데 이거.
그 앞에 어 예, 이게 이제 굉장히 되겠다.
와, 이쁘다. 와, 그거는 진짜
이게 진짜 백이에요.
아이고 그 그 조금 마음에 안 드는 거 깨니까 진짜 좋은 것도 있었네.
이쁘네.
예,
예술이다.
예.
야,
어, 어떻게 저렇게.
야 진짜 불이 막.
진짜 굉장히 예.
자, 예. 저, 저희들이 마음에 드는 것보다도 작가님이 진짜 마음에 들어야 되는데 이 작품 정말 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정말 저는 제가 생각하기에도 이런 작품 탄생에 대해서 진짜 지금 말을 잘 못하겠습니다, 제가.
야, 되게 벅차, 벅차신 것 같은데, 예.
예? 아니 이런 예, 이런 작품 나오기도 힘들거든요.
예. 아이고.
어차피 여기 있는 작품 모두 모두 하나씩 다 세상에 딱 하나밖에 없는 작품들입니다.
아, 예. 아, 요 작품은 지금 만족하신다는 말씀이시죠?
예.
만족 대만족이죠.
아.
완전히 용.
근데 항아리도 상당히 그, 그 대작 측에 끼는 것 같은데.
예, 예.
야, 이런 건 뭐 외람된 말씀입니다만은 가치로 따지기가 힘들겠어요.
예, 예.
아, 예, 아, 축하드립니다. 자, 축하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박수. 예.
진짜 끝내준다.
아우 세상에.
네, 이런 작품을 안고 있으면 제가
아, 진짜 멋지네.
예.
얼굴이 확 튀어버리죠.
어, 지금 확 폈어요.
안 했어요.
아까, 아, 아까, 아까, 아까 깰 때는 울상이었는데.
엄청 피웠어요.
예, 됐고요. 우리 시인님도 한번 찍으세요. 아, 정말 순수하게 잘 나왔어요.
그 떨어지지는 않겠지만, 예?
예, 예.
나보다 더 놀래는 아저씨.
예.
예, 그렇게 해도 얘들도 이렇게 녹진사인데 얘들은 덜 날라가지 않습니까?
아, 그래도 그런 대로 잘 나왔어요.
예.
예, 이뻐요. 예, 잘 나왔어.
색상 자체가 이제 자주색으로 해가지고 예쁘게 나와야 됩니다.
예, 예. 환상적으로 나왔어요.
예, 이것도 마찬가지고. 예?
근데 이 부분에 이렇게 색상이 나와요.
음, 조금 애들 날라갔으니까 그나마도.
명, 저기 소산 선생님 또 녹진사로 또 명장 되시는 거 아니에요?
아이, 별 말씀 다 했습니다.
명장님 되시는 거 아니에요?
아, 그, 괜찮아요.
저보다도 더 잘하시는 분들 많이 계십니다.
아니 녹진사는 많이 안 봤으니까.
아니, 한 며칠 전에 그 여주에서 그 유출할 때도 그 녹진사 기가 막힌 거 나왔어.